はお乗り換えです。この電車には優先席があります。優先席を必要とされるお客様がいらっしゃいましたら、席を
박지성 게이트로 나간다. 박지성 게이트. 여긴 우에노 박지성 게이트.
아, 진짜네. 우와, 지옥문이랑
이 국립서양 미술관인가 박물관인가 미술관.
마스크 귀엽다.
그러니까 예쁘다 예쁘다. 바람이 많이 불지만 많이는 안 추워요. 빨리 가긴 가야겠다. 10분까지.
이거 탁 보고 가야.
어어. 지옥문.
지옥문. 와.
여기서만 볼게요. 지옥은 안 갈게요.
오. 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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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와.
어!
왜?
옛날에 원수가 좋아하던 남자 아니야?
어! 저 사람 이름 뭐더라? 와, 기차다.
남은 도쿄고요. 지금 태풍이 불고 있는
아!
서울 느낌. 저희는 지금 히츠마부시를 먹으러 가고 있고요. 이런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어디 있나 봐.
여기 어디 있나 보다.
오.
느낌이. 다 왔습니다. 다 왔어.
찍어줄게.
앞에서 주문이
갑니다.
6인석을 주신다고.
우와.
저희가 어제 호텔에 갔을 때도 갑자기 방을 업그레이드를 해줬거든요. <laughs> 그리고 또 뭐 했었지?
뭐 하나 더 있었는데?
또 있었는데? 아, 그 밥집 간, 그 치킨을 먹으러 갔는데 서비스라고 또 뭘 줬어.
아, 아, 아! 서비스. 토핑 하나 더 골라라고.
토핑을 더 얹어줬어. 그리고 예약을 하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laughs> 6인 사케. 뭐지? <laughs> 와.
이야.
뜨거운 것이랑 지금 좋지 않아 하나 먹어보니까.
와. 미쳤다. 드디어 먹는구만. 먹어볼까? 어우, 엄청 기름진데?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지금 긴자이고 차 없는 거리? 시간인지 뭐 계속 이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걷고 있습니다. 걷고 있습니다. 도로를 걷고 있습니다.
비디오다. 뒤에.
강아지, 강아지.
영상! 오, 진짜 그 차 없는 거리 같다. 에이.
고구마, 시오, 메론, 냠.
오, 소리? 소리 좋은데? 안 뜯어지네? 맛있어? 그것도 뭐야? 아니. 안 보여. 그만. 이런 맛은 안 나게 안 나네. 어? 그러니까, 연기가? 응. 왜냐면 이게 안 나. 위에 금방 나거든요. 아. 괜찮네. 뭐 미쳤지? 야, 안에 보여주세요. 안에 보여주세요. 연기 잘 안 보이네. 진짜 맛있다.
광고가 흘리는 거를 비둘기가 먹는다.
우유 먹는 사람 여러분 미안합니다.
그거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아, 캡처 타임. 하나, 둘, 셋. 앞에 볼게요. 살짝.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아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추워, 추워, 추워. 태풍이 옵니다, 여기는. <laughs> 태풍이 불고 있습니다. <laughs> 괜찮다, 괜찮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나카메구로고요. 저희는 여기 호텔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있어요.
옷을 너무 춥게 입어가지고 <laughs> 발발 떨고 있습니다.
맨다리, 맨다리.
지금 마스크 방한용으로 꼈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도 한번 온 김에 구경하고 가볼게요. 지금 여기야. 여기가 바로 나카메구로야. 지호야 바로. 거기 서보세요. 거기 서보세요. 여기입니다 바로.
아, 양쪽에 이렇게.
바로 여기입니다. 아, 이제 한번 보세요. 머리 다시 다 부여잡고 나를 봐봐. 봐봐.
바람이 딱.
일로 걷자. 일로 걷자.
근데 약간
춥죠요. 귀염다리. 좋잖아. 잘 왔잖아. 한번 보세요. 응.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던 그런
두 가지 맛이 다 느껴져. 생각보다.
맛있어? 그래, 여기가.
맛있다. 맛이 괜찮다. 근데 뭐 수용 가능한 단맛. 맞지? 니 잘 골랐네. 니 먹고 싶은 거.
수용 가능한
응.
졸라 맛있다.
완전 와, 진짜 맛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불이었어. 그래, 이게 뭔가 꼴리더라고, 내가. 아, 잘 되더라고. 그, 뭐라 해야 되지? 소금이 그런 거 있잖아. 맞다. 그, 진짜 맞다. 맛집인데.
하지만 업그레이드 받았던 방. 안녕. 폰 가져왔어요. 왜 안 온 노래야?
슬램덩크 노래.
츠케멘집 웨이팅 중. 다 우리 차례. 스페셜.
왜? 한번 더 해줘.
와우, 진짜 빨리 나왔어. 우리가 고른 건 말차랑 뭐 뭔지 모르겠다.
간장.
이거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서 먹어보고 맞추기로 했다.
어때요?
밍밍해 근데. 진짜 말차 맛.
어,
생각보다 그냥 너무 약간 녹차에 떡 넣어 먹는 느낌?
오케이. 응. 아, 오케이.
맛없는 건 아니야. 근데 진짜 녹차에 떡을 넣어 먹는 맛이야. 그렇지 않아?
어, 맛있다. 맛있다.
이치고모찌 2, 도라야키 2. 샀다. 예. 스즈카게 딸기모찌 먹을게요.
안에 보여주세요.
떡이 진짜 얇다. 떡이 진짜 부드럽고. 이응영이랑 맛이 다르네요. 그리고 밍밍하다.
어.
도라야끼. 계란빵 냄새. 맛있다. 맛있는데. 아는 맛. 캡처 타임. 한 입만 먹어.